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필로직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 제가 빈손으로 오긴 좀 그래가지고 제가 돈 많이 버시라고 해바라기 이렇게 다녀 갖고 왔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벌어야죠, 이제부터.
자, 그 필로직 큐 앤 에이 영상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유학원 하면 강남역인데 대치에 유학원을 차린 이유,
어, 강남역에 많이 몰려있긴 한데 전략적으로 대치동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게다가 여기가 주차장이 한 대가 무료예요.
필로직의 의미,
필로직은 일단 제 이름이 필립이기 때문에 거기다 제가 logical한 걸 좋아해서 두 개를 합쳐서 이름에 딱 붙을 수 있게 필로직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유학원에서 하는 업무가 있을까요?
어, 한국 인재들을 아, 미국이나 캐나다로 수출?
어, 그럼 정확히 어떻게 수출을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그 학업적인 관련된 거를 중고등학교 커리큘럼부터 제가 다 맡아서 대학교 입시까지 제가 원큐로 밀어냅니다.
그 수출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어, 그거는 제가 친해지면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긴 커피 기계들이 되게 다양하네요.
네, 맞아요. 에스프레소 머신도 있고 드립커피도 있고. 혹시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어, 저 다음에 또 오게 되면 그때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유학원을 설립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어, 제가 자연스럽게 과외랑 이제 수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대학 입시랑 연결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학원하고 유학원하고 같이 운영하게 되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유학원이 시작이 아니었네요?
그쵸. 제가 중고등학교 커리큘럼에 있는 미국 대학 커리큘럼들을 다 맡아서 수업을 시키고, 그 다음에 대학 입시까지 다 하다 보니까, 그쵸. 계속 연결이 되었죠.
그러면 그 회사가 설립되기 전까지 입시 결과들은 괜찮았나요?
어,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학생들은 다 만족했던 것 같고요. 부모님들은 고기 선물을 해주셨으니까.
고기 선물을 받을 수 있었던 나만의 노하우?
제가 유년 시절부터 사회생활까지 다 미국이랑 캐나다에서 하다 보니까 이러한 그 익스피리언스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본인도 해외파인 거죠?
그쵸. 저는 Canadian입니다. 네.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 유학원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그쵸.
필로직에서는 어떤 유학 업무를 볼 수 있어요?
어, 저희는 중고등학교 입시부터 대학교 가는 것까지 다 담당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입시의 가장 중요한 것 세 개는?
아, 중요한 거 많은데 어, 첫 번째는 지피에이, 이씨, 그리고 재정 상태.
어, 재정 상황은 좀 의외인데요? 저는 약간 에스에이티 같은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죠. 에스에이티는 당연히 중요한 파트인데 어, 요즘은 조금 사회가 up down이 심하다 보니까 재정 상태 때문에 어려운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오는 친구들 몇몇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요즘 자세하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그 제가 듣기로는 그 에세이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에세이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세이 가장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죠. 사실 어, 학업적 외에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디테일하게 자기 자신, 자신을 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 게 좋아요?
어, 두서없이 쓰는 것보다 저는 STAR approach에서 맞춰서 쓰는 것 같아요.
어, 스타란 또 뭐죠, 그게?
어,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이 네 가지로 구성돼서 기본적인 틀을 다 맞춰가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은 방금 말씀 주신 거 외에 또 중요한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상위권 대학 쪽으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상위권 대학들은 팔방미인을 좋아합니다. 학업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여러 가지 그 이씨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나 학생들을 어, 상 타지 않고 입상하지 않아도 많은 competition하고 이런 어, writing process 아니면 writing competition 이런 것들을 많이 조인하게 하죠.
어, 이런 부분들도 상담 신청하면 다 알려주시는 거죠?
그렇죠. 어, 세세하게 한 친구들을 다 검토한 후에 어, 거기에 맞게끔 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친구는 그럼 지금 대학생인가요?
어, 이 친구 대학생이죠. 지금 이제 저랑 처음에 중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대학교 가서 편입도 성공했고 지금 인턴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인턴 준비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인턴 하게 되고 이제 바로 군대 가요.
아, 그럼 혹시 얼마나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 학생을?
우리가 한 육, 칠 년 정도 됐지?
네, 육 년 정도 됐어요.
어, 진짜 오래됐죠.
아, 그러면은 거의 육, 칠 년이면 엄청 긴 시간인데 학생들을 이렇게 한번 알게 되면 오래 알고 지내시는 것 같아요.
어, 전 진짜 생각해보니까 저 학생들이 어, 짧게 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지금 있는 친구는 다 이 년 이상 다 했던 친구들인 것 같아요.
그 유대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네, 저는 일단 한 가지는 부모님들보다 학생들을 저- 더 자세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려고 노력해요.
어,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내일 유학 가는 학생이 있다고 하면은 해주고 싶은 조언 두 개가 있을까요?
음, 일단 첫 번째는 그 나라의 문화와 언어를 꼭 배워라. 두 번째는 돈 날리러 가는 거 아니고 공부하러 가는 거니 많은 것들을 보고 학업에 어떻게 더 멀리 나아갈지 꼭 집중해야 된다.
아, 잠시만요.
어, 네. 아, 맞다. 그리고 아까 과외로 원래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수업은 아직도 이렇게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저는 휴무일 없이 하루에 한 세 세션 정도는 무조건 하고 있습니다. 최소.
그럼 수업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어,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여기로 방문으로 대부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이랑 캐나다에 있는 친구들은 줌 통해서 하고 있어요.
과외 받은 학생들은 성적이 잘 나오고 있나요?
그쵸. 왜냐하면 일단은 이 친구들이 원하는 대학을 다 갔다라고 하니까 한 번도 실패한 경험은 없고요, 아직까지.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중이에요.
꼭 하나를 찝어야 된다면 여태까지 내가 했던 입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결과가 있었을까요?
으, 가장 애착이 갔던 게 대학교 때문은 아니지만 어, 이 친구가 가장 열심히 해서 저는 브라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혹시 그 합격증이
저기 있죠.
어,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진짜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양하고 이제 좋은 대학교를 붙이는 데 있어서 본인만의 수업 모토가 있을까요?
저는 절대 외우게는 안 하고 어, 이해를 꼭 시켜서 아무리 친구들이 처음에 힘들더라도 이해를 시켜서 어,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하더라도 혼자 풀 수 있게 능력을 계속 키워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가장 잘 가르칠 수 있는 과목 다섯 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Econ, Stat, Accounting, 에스에이티, 그리고 Calculus?
자, 필로직이 생각하는 성공적인 유학 준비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이건 살짝 lame하긴 한데 저는 클랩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 클랩이 뭐죠?
어, Confidence, Logical, Ambitious, and Persistent.
그러면은 필로직에서 유학 상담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네이버에 어, 필로직 유학을 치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함께하게 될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음, 만약에 혼자 유학 가려고 하는 길이 두렵고 정보력이 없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 쌤한테 와. 쌤이 도와줄게. 어, 저 이제 학생이 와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네. 아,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봬요.
네.